우리 피아니스트 양찬영 피아니스트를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마이크, 네, 하실 말씀이 있어서 마이크 들고 오신 거 아니에요?
네, 피아니스트로 함께했던 양찬영입니다. 참 여러모로 <laughs> 쉽지 않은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소재 자체도 되게 마음이 무거운데 저는 이제 악보를 펼쳤을 때 마음이 훨씬 무거운 상태로 늘 되게 부담스럽게 왔었는데 혼자서 진짜 채울 수 없는 것들을 너무 훌륭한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과 다 같이 이제 힘과 마음을 모아서 서로 메꿔주고 채워주면서 오늘까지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연 때마다 부담스럽지만 참 든든하게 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잘 보이지는 않지만 항상 커튼콜 때나 끝나고 음악 다 끝나고 나서 열심히 박수를 쳐주셔서 그 힘으로 오늘까지 무사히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는 그냥 마이크로 하는 건가요?
그런가 봐요.
아, 네. 마이크로 하면 되겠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 저는 무대에서 같이 극장에서 상주했던 스태프분들에게 좀 노고를 돌리고 싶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고 저희 챙겨주시느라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무대 위에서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참 많은 캐스트들이 있었는데 그리고 다 좀 바빠서 같이 연습하는 게 많이 힘들었을 텐데 저희 연출부가 정말 완벽한 연습의 합으로 일정으로 저희들이 연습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줬었거든요. 그 부분도 지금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작사 더블케이 엔터테인먼트한테도 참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할 때마다 참 배우가 연기에만 좀 집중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시스템을 항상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서 그 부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에서 좀 드리고 싶습니다. 못다한 이야기는 <laughs> 저는 좀 더 디테일한 이야기는 인스타 라이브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니까요. 그때 질문 많이 해주시면 성심성의껏 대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인터뷰라는 작품이 더블케이 처음에 첫 작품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작품이 다시 올라가게 되는데 참 많은 좀 논의와 좀 많은 고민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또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캐스팅하셔서 이렇게 올릴 수 있게 해주신 WK 엔터테인먼트 대표님한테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같이 호흡해 주셨던 관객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막공을 했는데요. 되게 시간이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저희 연습실에서부터 지금까지 너무 할 것도 많고 외울 것도 많아서 정신없이 연습하고 공연하다 보니까 어느덧 막공이 됐네요. 그래서 <clears throat> 찬영이처럼 매일매일 너무 맞출 것도 많고 막 헷갈리는 것들도 워낙 많아서 매일매일 저도 긴장하면서 무대에 올랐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막상 무대에 오르면 끝나고 시간이 그렇게 길게 내가 무대에 있었나 싶을 정도로 시간이 빨리 지나갔던 것 같아요. 특히 인터뷰라는 공연은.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크크 엔터테인먼트의 첫 공연이자 크크 엔터테인먼트와 함께하는 첫 공연이어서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더블 K 크크.
크크가 뭐야? 역시 앞서가는 거야.
네. <clears throat> 아무튼 저희 크크 엔터테인먼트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같이 했던 연출님, 음악 감독님, 저희 모두 그리고 상주 스태프분들 같이 참여한 배우들 너무 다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다 바쁘고 그랬는데 사실 되게 팀워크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소중한 사람들 얻어서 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처음 보는 사람들, 처음 함께하는 사람들도 많았는데 그래서 기분 좋고 그래서 어떻게 덜 아쉽게 마무리하고 시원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동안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렸고 앞으로도 인터뷰 많은 사랑과 관심 <clears throat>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안역의 박새힘입니다. 우선 저는 이 작품이 유튜브로 많이 찾아보고 이제 알게 된 작품이었는데 되게 유명한 노래 있잖아요. 자장가. 그거를 되게 많이 듣고 아, 이거 나중에 꼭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 기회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나서 대본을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그런 극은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들 이렇게 서 계시니까 <laughs> 네.
아, 말씀하세요. 저 정말 편합니다, 이게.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며 이게 어떻게 하면 진짜 잘 다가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그러면서 제가 유튜브에 아동학대를 처음으로 검색을 해봤어요. 그 전까지 재밌는 것만 보잖아요. 근데 아동학대랑 가정폭력 이런 거를 많이 찾아봤는데 진짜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유진킴 선생님 대사 중에 우리가 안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 폭력적인 거, 아동학대 이런 거는 이제 더 안 보려고, 안 찾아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찾아보면서 내가 너무 모르고 있었던 것도 많고 생각을 안 하고 있던 부분도 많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제 이 작품은 내가 앞으로 살아감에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더 찾아보고 또 관심을 갖고 이렇게 하지 않으려면 또 어떤 식으로 개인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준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좀 무거운 소재다 보니까 관객석을 이렇게 채워주시기가 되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항상 이렇게 관객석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저희가 느낀 것보다 아마 더 많은 걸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항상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laughs> 좋은 오빠들과 그리고 우리 조원들 그리고 연출진 분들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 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좋은 작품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저희는 이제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피아니스트 분은 이제 마지막 exit 음악을 위해서 네. 가는 동안 저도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 작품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단 하나였던 것 같아요. 부끄러운 어른이 되지 말자. 여러분들도 부끄러운 어른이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전하고 싶습니다. 유동 씨 뭐 마지막으로 또 할 말 있나요?
저요? 감사했습니다.
새힘 씨는요?
저도 감사했습니다. <laughs>
저도 감사했습니다. 아, 그럼 네, 준비됐다고 하니까 이제 마지막 인사 드릴게요. 손을 잡을까요?
예. 얘도 같이 잡아요.
네.
네, 좋아요.
조금 간격을 좀 같이 맞춰주시겠어요?
아, 예.
네.
그동안 감사합니다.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